네, 안녕하세요. 푸른 청담사주 담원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운이 나쁠 때 개운법 제 세 번째 이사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랜만에 제가 개운법을 올려보는데 왜 지금 이제서야 올리냐 하면 지금 올해 운 중에서 지금 4월달이잖아요. 그리고 다음 달 5월달, 지금 이 봄에서 여름으로 가는 시점이 올해 운이 안 좋은 명한테 굉장히 힘든 구간이 될 수가 있어가지고 또 혹시나 또 뭔가 전환을 하고 싶은 분들한테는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한번 올려보는 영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운이 안 좋다는 거는 현재 시공간과 불편함이 있다는 거예요. 그 불편함이 사람 때문일 수도 있고요. 뭐 돈 때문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가 하는 일 때문에 또는 건강 때문에 좀 힘들다, 어렵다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 있잖아요. 근데 내가 곰곰이 이제 해결 방향을 생각을 해보는데 앞으로도 뭔가 진행되더라도 크게 개선이 되지 않을 것 같다고 하면 써볼 수 있는 개운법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불편한 시공간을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이사입니다. 이사를 하게 된다고 하면 주변 환경이 크게 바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크게 바뀐다고 하면 직업적인 요소도 바뀔 수가 있고요. 그리고 원래 내가 생활하는 방식이 바뀔 수가 있고요. 그런 나의 좀 습관적인 패턴도 바뀔 수가 있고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 지인들까지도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 때문에 뭔가 새롭게 도전하고 뭔가 좀 더 두려운 느낌이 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나의 마음가짐이 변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이사라는 게 이 시공간을 조금 가변성을 만들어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힘들고 어렵고 이런 분들 중에서 계속 앞으로 곰곰이 생각하는데 크게 바뀔 것 같지 않다는 분들은 좀 이사를 한번 크게 진행을 해봐가지고 지금 시공간을 바꾸는 것도 이 시공간의 가변성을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 뭔가 좀 더 달라지지 않을까 저는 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사를 하더라도 좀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뭐 풍수적인 부분도 있겠지만 대충 제가 이제 간단하게 좀 얘기를 한다고 하면 외로움을 좀 잘 타는지 보셔야 돼요. 뭐 사주상으로 보더라도 외로움을 잘 타는지 안 타는지 보이긴 하는데, 외로움을 잘 타는 사람들은 내가 막 운동을 하고 막 맛집 혼자 찾아다니고 혼자 놀더라도 뭔가 그 채워지지 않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사람에 대한 그런 외로운 부분이 좀 채워지려고 한다고 하면 이사를 하더라도 조금이라도 내가 친한 사람, 아는 사람 이런 쪽으로 이사를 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길게 설명할 수 없고 그냥 간단하게만 좀 설명을 할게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사주를 항상 얘기를 하는 거 한난조선 얘기를 하잖아요. 차가운지 뜨거운지 습한지 건조한지 이런 걸 내 사주에서 그런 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주가 좀 건조해요. 건조하긴데 좀 습한 게 필요해요. 그러면 습한 동네를 이사를 가는 것을 좀 추천을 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건조한 명들이 건조한 데를 가면 좀 편안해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새로운 생산력, 뭔가 새롭게 만들어주는 것은 좀 약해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새로운 에너지를 좀 만들 수 있는 작용을 한다고 하면 습한 동네를 가시는 거 좋고요. 그리고 내가 살 수 있는 주거지 같은 경우는 고층을 가셔야 돼요. 내가 조하니까 습한 층, 내가 조하니까 낮은 층을 사가지고 뭔가 중화를 맞추겠다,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조한명들은 조한 곳에서 살아야 되고요. 습한 명들은 습한 쪽에서 사는 게 조금 더 편해요. 그렇기 때문에 습한 동네에 가셔가지고 고층에 좀 사시는 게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반대로 내 사주가 습한데 건조한 게 필요해요. 그러면 조한 동네로 이사를 하셔가지고 내가 살 수 있는 주거지는 저층을 좀 선택을 하셔가지고 이사를 하는 게 조금 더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조현명들이 반지하, 지하, 습한 데에서 산다고 하면 굉장히 힘들 거예요. 자칫 건강이 안 좋아질 수가 있고요. 자칫 정신병도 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조한명들은 조한 공간이 편해요. 습한명들은 습한 공간이 좀 편하고요. 근데 내가 이게 조열하니까 반지하, 뭐 지하, 습한 데를 살면 좋겠구나, 중화시켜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고요. 동네 자체는 습해도 돼요. 근데 내가 살고 있고 자고 있는 곳은 이렇게 건조해야 돼요. 그래야지 내 마음이 편해요. 좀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이제 이사를 하더라도 내 사주에 좀 맞게끔 움직인다고 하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뭐 한남 같은 경우는 뭐 덥다, 춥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한 사주들은 이게 창이 큰 데를 별로 안 좋아해요. 누가 날 쳐다보는 것 같아가지고 막 큰 차고 잘 보이는데 막 통창 이런데 좀 기피하는 편이고, 반대로 이제 따뜻한 명, 나는 명 같은 경우는 큰 통창을 좀 선호를 해요. 그래야지 뭔가 에너지를 많이 느끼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좀 구별을 하셔가지고 좀 이사를 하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사주를 배우다 보면 내 사주에서 좀 이롭게 하는 오행들이 있을 거예요. 뭐 화가 좋다든지, 뭐 목이 좋다든지, 뭐 토가 좋다든지 이런 게 있잖아요. 또 반대로 뭐 금은 별로다, 화두는 나쁘다 이런 게 있으니까 그런 걸 피해서 이사를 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지역마다 그런 게 오행적으로 다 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화가 발달되어 있는 지역들은 굉장히 분주하고 바쁜 곳이에요. 반대로 수가 발달된 곳들은 굉장히 좀 정적인 그런 형태를 좀 지니고 있겠죠. 서울이라는 자체나 이 화라는 에너지가 가득하지만 그 동네마다 보면 그게 수의 영역인지 목의 영역인지 화의 영역인지 조금씩 다를 수가 있다고요. 예를 든다고 하면 여러분들 TV에서 이제 비가 많이 올 때 비 피해가 나는 지역을 보면 서울에 있는 강남구 쪽에서 좀 많이 나잖아요. 근데 그게 한 번만 나는 게 아니고 좀 자주 나.
그런 것을 인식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아, 여기 이 동네는 비 피해가 좀 자주 나니까 아, 좀 저지대구나, 좀 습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좀 습하고 좀 저지대 이런 데에서 좀 살아야 되는 분들한테는 그런 데를 가서 그런 곳으로 이사를 하시는 게 도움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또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외국에도 그런 오행들이 다 이렇게 각각 있을 거예요. 거기에 맞춰가지고 해외로 가시는 분들은 거기에 맞게끔 가는 것도 좀 도움이 되겠고요. 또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내 사주가 화가 중요해, 뭐 목이 중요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도 대운에 의해서, 운에 의해서 그게 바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화가 좋은데 대운이 바뀌고 운이 바뀌었더니 화가 아니라 수가 더 나한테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가 있다고요. 그래서 내가 이걸 보고 그래서 평생 아, 나 이게 좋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명에 따라서 그게 평생 가는 구조도 있겠지만 운에 의해서 그게 자꾸 바뀌는 구조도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의 핵심은 그래서 너무 힘들고 어렵다고 생각하시면 좀 이사를 한번 크게 일으키는 방법도 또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 지금까지 담원이었습니다.